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들어가요? 다중 포인트로 들어가요. 하다가 요 옆에 있는 거 요만큼 있죠?
네.
잘라요, 안 잘라요?
맞아요.
빠지는 머리 있죠?
네.
내가 빠지는 머리 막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다 자르지 마세요.
네.
어? 너무 잘라가면 옆에 머리가 너무 가벼워집니다. 아셨죠? 자, 왼손은 빗질한 상태에서 왼손은 무조건 뭐예요?
고정.
고정. 자, 커트를 할 때는요, 항상 이렇게 comb out을 해가면서 하세요. 그러면 커트선이 보여요. 커트선이 항상 보입니다. 아셨죠? Comb out 해가면서 하세요.
네.
Comb out 해가면서 커트선이 보이면서 보면서 가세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잘못된 거 있으면 또 수-, 금방 또 수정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되게 재밌는 커트 할 거예요. 엄청 재밌을 거예요. 굉장히 얘기 안 할 거예요. <laughs> 어, 아쉽다. 응? 다음 시간에 되게 재밌는 거 할 건데. 자,
유튜브 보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기본 가이드라인 잡았어요. 잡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점점 올라가면서 elevation으로 또 checking을 해요. 항상 체크는 많이 할수록 좋아요. 모든 머리는.
보여요? 자를까요 말까요?
완전.
응?
자르면 다 먹어요.
무조건 다 보, 보고 이렇게 보고 볼륨 털과 요 머리가 지금 자 보세요. 자 보시면 층이 이렇게 있어요. 층이 있는데 요 밑에 있는 부분이 일자예요. 그쵸?
네.
요 밑에 있는 부분이 일자예요. 그러면은 자, 이 머리카락과 이 nape에 있는 이 머리카락의 길이선, 길이, 길이 떨어지는 길이선은요 동일선상에 있어요. 근데 자 보세요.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원칙으로 따진다 그러면 얘의 머리카락과 이 머리카락은 동일선상에 있는 머리카락이에요. 그리고 on base죠. On base 맞죠? On base 맞기 때문에 얘와 얘는 동일, 동일선상의 고도에 있어요. 그러면 얘와 얘는 머리가 길이가 같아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길대 지금 보면 어때요? 다르죠? 얘가 훨씬 더 길죠? 얘가 짧고 얘가 길어요. 왜요? 밑에 있는 가이드선에 있는 이 기준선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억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까 살짝 이렇게 올렸을 때 올렸을 때 밑에는 다 맞아요. 밑에는 맞는데 위로 점점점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파먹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나요. 그쵸? 이걸 자른다 안 자른다?
안 잘라요.
안 자른다. 얘를 자르면 어떻게 된다? 귀 파먹는다.
먹는
동일선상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무조건 얘를 잘라 먹어요.
잘라.
어? 잘못 잘랐다. 체크 잘 하라겠는데. 쑥 잘라 먹어요. 그러면서 귀가 이렇게 쑥 파먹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무게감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 대신에 crest 윗부분에 있는 여 앞에 있는 이 센티미터는 문제가 이, 안 자른다고 얘기했죠?
네.
근데 여기와 여기는 이제 고도가 어때요? 동일선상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의 길이는 똑같아요. 얘와 얘의 길이는 동일선상에 똑같이 나와야 돼요. 왜? 왜 나와야 돼요? On base, on base 했잖아.
몸베.
On base. On base는 무조건 길이는 다 똑같아. 아셨나요? On base 했잖아 우리. On base 했기 때문에 무조건 다 똑같아야 돼. 똑같이 여기도 갑니다. 그냥 무심코 그냥 하, 하다 보면 길이가 전혀 다른 머리가 나올 수 있어요. 이게 크로스 체크해서 조금씩 조금씩 삐져나오는 머리는 컨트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길이는 자르는 건 아니에요. 크로스 체크는 항상 길이 자르는 게 아니에요. 제일 형, 형태에서 가장 근사치에 있는 기준선을 맞춰서 커트를 잘라서 선을 맞추는 거예요. 그게 바로 크로스 체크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어, 요 백에 있는 부분이 항상 문제, 요 백 사이드에 있는 부분이 항상 문제를 일으켜요. 커트를 진행할 때는. 자, 이렇게 해서 다 했어요. 어느 정도 다 잘랐어요. 자르고 나서요, 이 부분에서 이제 다시 우리는 또 뭐 하면 돼요?
코너
코너 정리. 말발굽 존에 있는 코너 정리. 많이 자른다, 조금 자른다? 아주 조금 자른다. 진짜 변화가 없을 정도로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일 센티미터 이상 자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얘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무게, 어, 볼륨선이에요. 말발굽 존에 생기는 위에 부분에 top에 있는 평평하게 있는 모발의 분포량이 어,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이에요. 두상이 누가 그렇게 나래? 어? 두상이 삼각형으로 났어봐. 그런 현상이 있을까? 삼각형 났으면 그런 현상이 없었겠지. 자, 지금 제가 이제 옆으로 해서 지금 위험지역에서 머리 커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이 커트가 나중에 어, top으로 올라갔을 때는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다 top으로 다 올렸어요. Top으로 다 올렸어요.
배불뚝이 홀뚝이 배불뚝이 홀뚝이 라운드
어? 배불뚝이 홀쭉이? 뭐가 나올까요? Top으로 다 올렸어요. 머리를, 머리카락을.
라운드 라운드.
삼각형이 나와요.
삼각형.
볼까요?
아, 그렇게.
자, 이렇게 삼각형이 나와요. 얘가 길어지죠? 가운데 정중선에 있는 얘가 길어지면서 떨어져요. 자, 삼각형이 나와요. 이렇게 삼각형이 나와요. 응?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우리 한번 또 뒤집어 볼까요? 어, 손님들 뒤집어주면 안 되는데. 어, 자, 자, 커트선 보세요. 커트선 흔들리는 커트선. 자, 보이죠? 보이죠?
네.
동일하죠? 거의 동일, 동일하게 지금 선이, 선 밑에서 라운드가 굉장히 라운드가 잘 나왔죠? 자, 그리고 또 요 선, 위에 선까지 라운드 보세요. 그리고 떨어졌을 때, 떨어졌을 때 머리가 찰랑찰랑 거렸을 때 손님이, 손님이 돌아다녀요. 아, 찰랑찰랑 거려, 찰랑찰랑 거려.
찰랑찰랑거리니까 끝에 머리 어때요? 떨어지는 선이. 밑에 선이 곡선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죠. 지금 연결, 연결선에 대해서. 그러니까 커트선이랑 커트선이 연결해졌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을 잘 자르면 굉장히 예쁘고요. 자, 여기서 전체적으로 지금 뒤에는요. 뒤에는 crest 밑으로 지금 커트를 진행해 층을 냈기 때문에 뭐예요? 위에 머리는 그라데이션일까요? 어, same layer일까요? 아니면 하이 레이어일까요?
음,
전체 다 그라데이션이에요.
그래.
얘가 제일 길잖아요. 우리는 뭐라고요? 길, 머리가 길면 위에 머리가 길고 밑에 머리가 짧으면 그라데이션이다.
그래. 그래.
근데 그라데이션인데 뭐예요? Elevation인데 라운드로 만든 거예요. 전체적으로 라운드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뭐예요? 다 하다 보니까 머리를 말고 딱딱딱 해서 안으로 넣어다 보니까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가는 머리가 돼요. 이렇게. 자, 우리는 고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고도. 고도라는 걸 알아야 되고요. 항상 crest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Crest 밑으로 들어가고 crest 위로 들어간다는 고정관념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쵸? 자, crest 밑으로 들어가는 머리와 crest 위로 넘어, 위로 올라가는 머리. 자, crest에서는 지금 어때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medium graduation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대신에 자, 위에 층 많이 냈어요, 안 냈어요? 안 냈죠. 그러면 crest 위에서 top 부분까지는 뭐예요? High graduation일까요? Low graduation일까요?
로.
Low graduation이에요. Underzone에서, underzone에서 medium, medium, medium은요, crest를 만나기 때문에 high graduation이 존재를 해요. 층을 이렇게 똑같은 층을 라인을 똑같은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해서 똑같이 내서 이렇게 라운드를 만들어 놨지만, 비슷하게 만들어 놨지만, 자, 두상은요, 두상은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들어간 부분이 있고 위에 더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들어간 부분이 고도가 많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위에 머리가 현저하게 많이 길어요. 현저하게 많이 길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Low graduation이 나오는 거예요. 자, 밑에서 위에까지 일 도에서 이십구 도까지 뭐라고요? Low graduation. 삼십 도에서 오십구 도까지 medium graduation. 육십 도에서 팔십구 도까지 뭐예요? High graduation.
아이고.
그럼 뭐 감이 오시죠? 그냥 그 두상이, 두상이 삼 등분이 나눈다는 걸 인지를 하셔야 돼요. 두상이 삼 등분이 나눠진다는 거. Crest를 기점으로 해서 crest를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서는 가장 튀어나온 부분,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 또 위로 안으로 또 들어간다는 거 인지하세요. 두상이 둥글다는 거 인지하세요.
네.
아셨죠? 그러면 무게선, 무게감이 굉장히 많이 있는 부분은 어디예요?
무게.
Crest 윗부분에 있는 부분이 low graduation이니까 무게감이 엄청나게 많이 지겠죠. 그쵸? 어. 그거 인지하세요. 그리고 자, 보세요. 앞에 머리 전대각으로 제가 커트를 했어요. 제가 왜 전대각으로 커트를 했냐면요, 요즘에 이런 커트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전대각으로 했는데, 자, on base로 커트를 진행을 해서 커트를 진행했는데 컴, 우리는 분명히 on base는 뭐라고 했어요? 수평이에요.
수평.
수평인데 커트는 수평이지만 일 차 가이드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 수평이지만 일 차 가이드라인은 전대각.
전대.
전대각. 똑같이 간다, 안 간다? 똑같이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똑같이 안 간다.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 똑같이 안 간다. 아셨죠? 그리고 나서 앞에 머리가 전대각에 하다 보니까 앞에가 지금은 뭐예요?
뒤집어져.
사각이니까 얘가 뭐예요? 이렇게 뒤집어져요. 아주 뒤집어지는 머리.
그래서 전대.
뒤집어지는 머리 커트, 파마할 때는 이렇게 커트한 상태에서 파마하면 기가 막히게 예쁘게 나와요. 많이 차이가 안 나도 돼요. 정말 루즈하게 차이가 안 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파마를 하면 굉장히 C컬 예쁜 머리가 나와요. 수평으로 잘랐을 때보다 이렇게 약간의 전대각을 했을 때 옆에 뻗지는 이 머리가 굉장히 강하게 나옵니다. 아셨나요? 어, 뒷머리는 안으로 쏙쏙 들어가고 앞에 머리는 뒤집어지고 어, 이런 개념이에요. 자, 가세요.